안녕하십니까. 신인균의 군사TV 디펜스 브리핑입니다. 자, 오늘도 아주 중요한 군사 무기 소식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러시아의 6월 대공세가 예견되고 있는 가운데 우크라이나가 전력을 끌어모아야 되죠. 그 중에서 가장 확실한 전력이 F-16 전투기인데 지금 의외의 주장들이 나와요. 우크라이나 조종사들의 F-16 조종 능력이 너무 초보적이다. 좀 떨어진다 그거죠. 그래서 이 우크라이나가 그것을 타개하기 위해서 캐나다와 미국의 용병회사죠. TOP ACE 같은 이 용병회사와 고용계약을 해서 용병들을 불러서 바로 그냥 전투에 투입한다. 그럼 어마어마한 전력인데 어떤 논의가 진행되고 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섯 가지 단신 먼저 보겠습니다. 자, 미 해군이 경량 드론 대응 시스템인 이글을 긴급 발주해서 함정에 설치한다라는 소식에서부터 미 공군 장관이 퇴역할 A-10C 이 공격기에 대한 구매 의향국이 나타났다 라고 말을 했는데 어느 나라일까요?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미 해군이 중동 지역에 파견되는 전투함과 현지 전진기지를 드론 공격으로부터 보호하기 위해 경량 카운터 드론 시스템 이글을 긴급 발주했습니다. 레오나르도 DRS의 사면 고정형 위상배열 레이더와 원격 조종되는 포탑을 갖춘 이 시스템은 중기관총을 장착하거나 뱀파이어 유도 로켓을 장착해 드론에 대응할 수 있는 성능을 갖추고 있습니다. 유럽의 대규모 방공망 구매 프로젝트인 European Sky Shield Initiative에 폴란드가 합류하기로 했다는 소식입니다. 당초 폴란드는 European Sky Shield Initiative가 독일의 비즈니스 프로젝트라고 비난하며 참여를 거부해왔는데요. 친독일 성향의 투스크 총리의 강력한 드라이브에 따라 폴란드의 방공무기 도입 계획이 크게 수정될 것으로 보입니다. 우크라이나가 러시아의 FPV 드론 위협에 대응하기 위해 튀르키예에서 대량의 BTS-12 불법식 산탄총을 구매했다는 소식입니다. 반자동 산탄총인 BTS-12는 12게이지 산탄을 분당 10발의 속도로 쏠 수 있고 산탄총 치고는 정확도가 높아 근접거리에서 FPV 드론을 잡는데 상당한 효과를 발휘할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알제리가 자국 공군 보유분 미그-29 전투기들을 수단에 양도하기 시작했다는 소식입니다. 58대를 보유 중인 미그-29 가운데 가장 구형인 미그-29S 버전 31대가 양도 대상인데 공식적으로는 수단 정부군의 반군 진압 능력을 강화시켜준다는 명분이 붙었지만 실제로는 운용 곤란 기체들을 처분하려는 것이라는 평가도 나오고 있습니다.
미국이 올해부터 대량 퇴역하는 A-10C 공격기의 해외 매각 가능성을 언급하고 나섰습니다. 프랭크 켄달 미 공군 장관이 현재 A-10C 중고기체 구매에 대해 어느 특정 국가가 도입 의사를 피력했다고 밝히며 A-10C가 퇴역하면 그중 일부가 해외로 매각될 수 있음을 시사했습니다. 자, 여기 험비에 탑재되어 있는 뭐 이겁니다. 여기 사면 고정형 위상배열 레이더가 있죠. 그리고 이것과 이제 연동된 기관총 또는 뱀파이어 유도 로켓, 우리 한국으로 치면 비궁이죠. 자, 이런 걸 가지고 미 해군이 이렇게 험비에 얹어서 할 수도 있고 또는 팔레트 같은 데 그냥 얹어서 바로 할 수도 있다. 그래서 해군이 하니까 어디 뭐 함정에 설치하고 또는 해군의 지상작전 기지 있지요. 이제 이런 데 하겠다는 건데, 특히나 지금 미 해군이 이 후티 반군의 드론 공격에 대항하기 위해서 홍해 쪽으로 계속하고 또 페르시아만 쪽으로 가고 하는데, 그런 데는 드론 공격 이거 막아내야 되겠죠. 그래서 긴급 발주했다라고 하는데, 자, 이 정도 뭐 레이더 이런 거 우리 LIG 넥스원이나 한화에서 충분히 신속하게 만들 수 있을 것이라고 봅니다. 그리고 우리가 뱀파이어 유도 로켓보다 성능 더 좋은, 또 그리고 훨씬 더 싼 이 비궁 유도 로켓 있죠. 그리고 우리도 또 기관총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함정은 안녕하신가? 청해부대는 괜찮나? 그리고 서해에서 작전하는 우리 해군 함정은 괜찮나? 북한은 절대로 소형 드론, 자폭 드론 사용 안 할 것이냐? 아니죠. 우리도 빨리 이런 거 함정뿐만 아니라 서해에 있는 해병대, 그리고 전방에 있는 우리 육군부대 다 이런 게 필요하다라는 건데, 그래서 우리 방산업체들 새로운 시장 열리면 좋지 않습니까? 빨리 이런 거 지금 현역에 있는 후배들에게 푸시해서 이런 거 좀 하기를 바라고, 천호 같은 그런 쓰레기 방공무기 그런 거 더 이상 하지 말고 천호 같은 거 할 돈 있으면 이런 거 그냥 뭐 완전히 그냥 이 휴전선 지역에 쫙 깔 수 있는 거 아닙니까? 그렇게 한번 푸시해 주시면 우리 국민들이 또 저 같은 사람도 좋은 무기를 이 방산업체와 군이 결탁해서 하는 거 절대로 저는 반대하지 않아요. 나쁜 무기를 좋은 무기인 것처럼 속여서 거짓말해서 하니까 그 거짓말을 왜 하냐? 그냥 나쁜 무기 어쩔 수 없다. 돈이 없어서 이거 쓴다 라고 하면 되는데, 좋은 무기라고 나쁜 무기를 거짓말을 하고 납품시키니까 저 같은 사람이 화나는 거 아닙니까? 자, 그래서 우리 방산업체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충분히 할 수 있죠. 자, 폴란드가 기존 그 안제이 두다 대통령 같은 경우는 이 독일 주도의 European Sky Shield Initiative, 이거 완전히 독일이 자기네들이 지금 생산하는 독일산 패트리어트 그리고 IRST 뭐 이런 거 판매하려고 해먹는 순 비즈니스 모델 아니냐, 이렇게 하면서 우리 한국의 천궁 굉장히 관심을 이렇게 기울였었는데, 그래서 우리 천궁이 독일에 야 많이 팔리나? 라고 생각하던 차에 정권 바뀌고 이 투스크 총리는 친독일 성향이죠. 그래서 기존의 그 입장 다 바꾸고 독일하고 같이 하기로 했다. 좀 아쉬운 그런 결과가 아닌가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우크라이나 지금 전장을 하다 보니까 자, 이것도 필요하고 저것도 필요하고 전장 상황이 계속 바뀌고 하다 보니까 우크라이나가 필요한 거, 러시아가 필요한 거, 이거 앞으로 전 세계 군대가 다 필요한 거예요. 왜? 가장 지금 첨단에서 전투를 하고 있으니까 제일 절실하게 느끼고 있는 거죠. 드론입니다. FPV 드론. 자, 이런 것들이 막 날아와서 자폭하고 박격포탄 떨어뜨리고 수류탄 떨어뜨리고 하니까 살지를 못하겠죠. 그래서 이거 어떻게 하냐? 그러면 보병 분대가 이런 거 한 개씩 갖고 다니자 해서 이게 튀르키예산 불법식, 불법이란 것은 이 탄창이 이 권총 손잡이 방아쇠 앞에 있는 게 아니고 뒤에 있는 거죠. 그래서 총신 이 버렐을 더욱더 길게, 짧은 총신을 가지고도 버렐을 더 길게 사용해서 정확도를 높이는 이런 그 스타일입니다. 과거 이제 80년대, 90년대 이때 굉장히 유행했던 버전인데 이 산탄총을 도입했어요. 그래서 좀 짧지만, 총신 전체는 짧지만 불법식이기 때문에 이 실제 총신 이거 총열은 길죠. 그래서 정확도가 높고 분당 10발을 쏠 수 있다고 하니까 산탄총이니까 이제 탄막을 형성하죠. 그래서 소형 드론 같은 거, 요만한 드론이니까 이거 그냥 산탄총의 자탄 구슬 몇 발만 맞아도 무력화되죠. 자, 이런 게 이제 필요하다 해서 대량 도입한다고 하는데, 자, 우리 S&T 모티브 이런 거 안 만듭니까? 무슨 완전히 썩은 K2 같은 거 자꾸 개량해가지고 이런 거 갖다 붙여서 무슨 첨단 총인 양 이렇게 국민 속이지 말고 이런 거 진짜 필요한 거 이런 거 좀 내놔서 야 니들 필요한 거 아니냐 군 좀 사라 라고 해주면 저 같은 사람도 S&T 모티브 와 잘한다 해줄 텐데 K2 그거 시대가 어느 시대인데 아직도 K2를 갖다가 껍데기만 이런 거 갖다 붙여가지고 최신 소총이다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하니까 또 화가 나는 거 아니냐라는 거죠. 자, 알제리가 북서 아프리카의 군사 강국이에요. 자기들이 여러 가지 전투기를 가지고 있는데 대부분 다 소련제, 러시아제 전투기죠. 그 중에서 미그 29 전투기를 58대 가지고 있어요. 그 58대 중에서 31대가 완전히 극초기형 미그 29S, 북한하고 비슷한 거, 이제 더 이상 쓸 수도 없다. 이래서 이걸 수단에 무상공여 한다는 겁니다. 이제 27대는 미그 29SM 버전 이제 쓸만한 거죠. 새로 샀던 거니까 이건 그대로 쓰고 이 S 버전 요거는 준다 라는 건데, 이 알제리가 수호이 24 공격기 59대, 수호이 30 전투기 66대, 그리고 수호이 30 MKI3, 이거 이제 인도하고 비슷한 거예요. 요것도 8대 발주를 해놨고, 지금도 수호이 34, 수호이 57 이런 거 구매하려고 또 지금 알아보고 있는 중이에요. 아, 군사 강국입니다. 그래서 자기들이 쓰지 않는 거 이거 선심 쓰는 척하고 수단에 준다라는 겁니다. 자, 이거 좀 관심 가지실 분들 많으실 텐데요. 과거 한 12년 전에 이명박 정부 때 그때 국방위원장을 하셨던 김학송 그 의원이라고 계셨어요. 지금은 이제 돌아가셨는데 그분이 국방위원장 할 때 그때 미국이 A-10 공격기 퇴역 소식이 있었어요. 야, 그럼 그거 우리에게 팔아라. 우리가 그 인수하자. 라고 당시 국방위원장이 그렇게 했었는데 우리 군에서 <laughs> 우리 싫어요 하고는 안 했어요. 왜냐? 이거 도입하면은 F-35 이런 거 안 될까봐 안 했다. 또 아파치 안 될까봐 안 했다. 라는 돌아가신 그분의 당시 설명이 있었는데 자기는 그렇게 본다라는 거였죠. 뭐 군이 우리 아파치 도입해야 되니까 이거 안 해요. 이건 아니고 그냥 자기가 그렇게 느꼈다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자, 그런데 이제 시대가 또 한 10여 년 지났습니다. 이제 드디어 미 공군이 이 A-10을 단계적으로 이제 퇴역해 들어가는데 지금 현재 미 공군이 281대의 A-10을 가지고 있어요. 그런데 올해 42대를 퇴역합니다. 점차적으로 퇴역해서 2029년까지 전량 퇴역합니다. 이제 없어요. 2029년 되면. 그런데 우크라이나가 A-10 뭐 시뮬레이터 교육도 받고 했지만 이 켄달 공군 장관의 말은 우크라이나는 여기에 관심 없다라고 하고 우크라이나 외에 한 나라가 여기에 관심 있다. 중고 인수하는 게 관심 있다라고 하는데 어느 나라인지는 말 안 했어요. 그래서 제가 예상컨대 이게 뭐 요즘은 워낙 대공무기 발달하고 해서 사실 생존성이 좀 취약하죠. 그러나 이 대공무기가 상대적으로 취약한 상대하고 싸울 때는 엄청나게 화력 강하죠. 그래서 아마도 필리핀, 요즘 필리핀이 미국하고 사이 엄청 좋아지고 있으니까 필리핀 또는 아르헨티나가 이제 좌파 정부가 집권하다가 지금 완전히 우파 정부가 또 들어섰죠. 그래서 이 아르헨티나 말레이 대통령, 미국하고 굉장히 friendly, 급 friendly 해졌어요. 아르헨티나 아니면은 이 마르코스 대통령도 역시 전임 두테르테 대통령은 완전히 친중이었는데 여기는 또 친미 아닙니까? 그래서 필리핀 또는 아르헨티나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야, 우리 한국에 하지. 한국은 지금 이제 이 정도는 굳이 중고로 도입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왜냐?
부품도 미군이 사용 안 하면 부품자 생산 안 하니까 그 부품 감당을 또 어떻게 할 거냐라는 거, 뭐 그런 거 해서 우리는 그냥 이거 할 바에야 FA-50 추가 도입하는 게 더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럼 FA-50하고 이거하고 같냐? 다르지만 그래도 부품 공급이 후속 군수지원이 제일 중요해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중요 소식 들어갑니다. 올여름 러시아가 대공세에 나설 가능성이 점점 커지고 있는 가운데 이를 저지하기 위한 핵심 전력으로 F-16 카드가 급부상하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와 서방 각국이 F-16 전투기 조기 전력화를 위해 용병을 고용하는 방안을 추진 중이라는 소식입니다. 오는 7월 첫 번째 F-16 물량을 인수할 예정인 우크라이나가 전투기 조기 전력화를 위해 미국, 캐나다 민간 군사기업과 용병 계약을 체결할 것으로 보인다고 스푸트니크 뉴스가 현지 시각 4월 18일 보도했습니다. 스푸트니크 뉴스는 프랑스 항공 전문가들을 인용해서 우크라이나가 F-16 조종사를 확보하는데 상당한 어려움을 겪고 있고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용병을 고용하려는 것으로 보인다라며 미국과 캐나다 업체가 후보군이라고 전했습니다. 매체는 현재 F-16 교육을 받은 우크라이나 조종사들이 하는 일이라고는 유럽의 안전한 공역에서 기지에서 기지로 기본적인 비행 일정만 소화하는 것이라며 이들은 당장 전투에 투입되기 어려운 수준이라고 비판했습니다. 매체가 지목한 용병 제공 가능 업체는 캐나다 TOP ACE와 미국 아메리칸 드라켄 인터내셔널 두 개 회사인데요. 이들 업체 모두 F-16을 보유하고 있고 세계 각국에서 퇴역한 베테랑 조종사들을 대거 고용하고 있어 미국과 캐나다 정부만 승인한다면 언제든지 베테랑 조종사들을 용병으로 파견할 수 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가 숙련된 베테랑 용병 조종사들을 확보하면 서방 각국의 전투기 공급 속도는 더욱 빨라질 것으로 보이는데요. 과연 아프리카나 중동에서나 볼 수 있었던 용병 전투기 조종사의 우크라이나 전쟁 실전 투입이 현실화될지 지켜봐야겠습니다. 네, 여기는 캐나다의 TOP ACE의 F-16 전투기예요. 우크라이나 전투기 조종사들의 기량이 좀 떨어진다. 이건 사실은 좀 어쩔 수 없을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한글을 배우고 한글을 12년 쓰다가 중학교 들어가서 영어를 배우니까 아니 뭐 영어 좀 하려고 하니까 자꾸 한글이 먼저 떠오르고 그걸 이제 영어로 변환시켜야 되니까 늦죠. 근데 똑같은 한국인이라도 처음부터 영어 가르치면 훨씬 더 빠르겠죠. 또 어릴 때부터 한글 배웠 하더라도 어릴 때부터 또 한글이 완전히 몸에 익숙해지기 전에 또 영어 가르치면 또 빠르죠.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미그 29, 뭐 수호 27 조종하던 조종사들을 기종전환해서 F-16 가르치면 뭐 조종할 줄 아니까 빨리 되겠지. 이게 아니고 이 미그 29나 수호 27 같은 이 소련제 그리고 이런 그 전투기들하고 미국제 전투기하고는 뭐가 많이 다르겠죠. 예를 들어서 버튼 또는 버튼이 배치되어 있는 것조차도 많이 다를 테고 그것을 해석하는 것조차도 많이 다를 텐데 그게 이제 자꾸 멈칫 멈칫 늦어지는 거예요. 우리 전투기 여기서 아니야 여기 뭐 이제 이런 식으로 우리 전투기는 이런 식으로 누르는데 아니야 이거는 이런 식으로 뭐 이제 이런 식으로 조금 다른 거죠. 그 멈칫하는 거에 생명이 왔다 갔다 할 수 있죠. 자, 그래서 지금 우크라이나 조종사들이 좀 기량이 떨어진다라고 하니까 이런 용병들하고 고용하는 건 어떤가. 그래서 지금 이제 여기 네덜란드에서 4월 17일 날 이 F-16BM 전투기, 그러니까 이 2인승이죠. 이 네덜란드 국방장관입니다. 이 여성이 후방석에 타고 직접 세대를 지휘해서 이 루마니아에 갖다 준, 뭐 이제 이슈몰이 한번 하려고 했겠죠. 자, 이런 건데, 자, 이 미국의 드라켄 이 인터내셔널, 아메리칸 드라켄 인터내셔널, 그리고 캐나다 TOP ACE 이런데 굉장히 훌륭한 조종사들 많이 있죠. 자, 우크라이나 공군 도색 이런 식으로 해서 납품이 될 텐데 여기에 7월 달부터 당장 이 러시아의 대공세를 막아내는 최선봉에서 써야 되는데 우크라이나는 약하다. 그럼 이제 미국 용병을 고용하는데 야, 전장에 가겠나? 생명이 왔다 갔다 하는데 아마 이런 특약이 들어갈 것 같아요. 자, 일단 계약 조건에 러시아 본토 타격은 안 한다. 그리고 반드시 우크라이나 공역에서만 작전한다. 그리고 격추됐을 때 레스큐, 구조는 확실하게 해준다. 이런 조건 당연히 걸겠죠. 그래서 이 용병 조종사들이 들어가서 우크라이나 현장에서 교관 조종사를 하고 또 실제 전투 임무에 투입되고 전투 임무에 투입할 때는 수당을 훨씬 더 많이 받겠죠. 자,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많은 그런 한 sortie당 뭐 이 수당이 탁탁탁 올라가는 뭐 이런 계약을 체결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되는데, 이 아까 보셨던 그 캐나다의 TOP ACE 같은 경우에 이 F-16 전투기를 29대 갖고 있어요. 그리고 미국의 아메리칸 드라켄 인터내셔널 같은 경우에 F-16 전투기 24대 갖고 있어요. 그러니까 F-16 전투기 몰아본 사람 많죠. 그리고 뭐 알파젯, 리어젯, 또 A4, 뭐 미라지, 미그 21 이런 조종사들 다 있는데 뭐 미그 21 조종사를 하더라도 이 사람들이 실제로 뭐 러시아, 중국 이런 데서 미그 21 몰았던 사람이겠습니까? 그냥 뭐 미국 사람들, 미국 조종사들이 기종전환해서 지금 하고 있고 실제로 F-16 조종사 많겠죠. 그래서 눈에 보이는 것보다 훨씬 많은 F-16 조종사가 용병으로 뛰고 있을 것이다. 그 중에 일부가 지금 7월 달부터 우크라이나에 간다면 상당히 러시아 지금 조종사보다 훨씬 더 뛰어나겠죠. 압도적인 기량을 가지고 있겠죠. 기대됩니다. 계약 꼭 성사되기 바랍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